저 핸드폰 찾는 거 도와줬던 그 친구 지금 보러 가고 있어요. 그 경찰관이 오늘 자기 그 오프라고 가족끼리 무슨 전시회? 뭐 관람회를 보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초대를 해줬어요. 그래서 일단 그 친구랑 그 친구 가족이랑 같이 아마 같이 다니지 않을까. 네. 아, 올라 올라 라 ¡Gracias! My family. Oh, ¡Ah, yeah. buenas buenas tardes oh, ay ¿Cuántos años tienes? Sí. Se va jugando. No, siete, siete, siete. ¡Siete! Uh, <laughs> Sevilla. <serías. laughs> ¿Tú, mamá? 아, no. 어? de m i n 어머 e s p o s 아, 아, 장모님이시구나. 뭐지, 무슨 느낌이지? 어, 또 이런 도 처음 보네요. 어, 먹을 것들 이고 아, <놀람> <놀람> <놀람>

아, 계속 좀... <laughs> 여기서 주는 것만 먹어도 배부르겠습니다. 내미 esposa, s u 안생이면안 뭐야 와. 알. 아, 이... Me encanta choclo, que... choclo, maíz. maíz, sí, sí. ¿Ah? Oh. Primera vez. No. ¿Cómo no? no, ella pidió otro plato. Ah, ¿Otro plato? Sí. ¿Es diferente? Ah. diferente? Es el mismo, pero porque sin porque una carne. ¿no? Ah, qué, qué, qué. ¿Te gusta Cusco? Ah. Hermoso, ¿no? Ah, sí. Bravo, bravo. Me gusta, me encanta. Oh, okay.

8, 1 간도 o l 8, 8, 0 10 10 s 10 0 0 0 s o 0 0 0 s 10 네. 0 0 0 s 10 0 0 0 조금 좀 백퍼센트 어와와와와아 기억이어 과연 뭐라고 할지 <laughs> 말하래 말하래 <웃음> 노 노래 노래 어떤 면 뜻이고 이 이건 말안 해도 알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에 s 비 a 에 i 비 n 에 s 비 a 아이 e 아이 s 아, 봐봐. <목소리가> 말하지 말래. 저 느낌 먼저 알아, 먼저. 밥 먹고 국물을 보러 가기로 했는데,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작아, 아이고. 한달 어. 됐대요, 한 달. 운운 u 아. 이제 맡겨놨어, 진짜로. 진짜 외국인이 없어 아 뭔가 새로워 여기 진짜 여기들 진짜 아기들 엄청 많다 귀여워 그리고 다들헐 귀여워라 <laughs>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질퇴 어 오래 절로 오래 어오 뭐야 오 동물원이 있어 여기 <laughs> 얘네들 야마가 아닌데? 얘는 알파카 같은데? 에서 알파카 오 야마 야마 아 야마구나 아 에스알파 아. 아 에스 아, 알파카고 아얘 알파카 맞죠? 알파카? 그러니까 알파카 맞잖아. 이 알파카는 귀가 약간 바나나처럼 생겼다고 했어요. 어, 맞나? 어얘 뭐야? 아 놀래라 어우 얘도 있어. 우호 꾸이. 아 이렇게 기온을 내가 모았구나.

Ah, oh, oh, ¿cuánto vale? Ah, ten soles. ¿10 soles? Sí. ¡Sá! ¡Sá! está. Dale la muñeca, dale la muñeca, ah. dale la muñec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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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Ah, de ah, no. aquí. No, no. Eh, hey. comer, comer. No, no. Acá, comer es Perfecto. Perfecto. Es muy bonito. ¿Cómo ah. que <tombre> Vamos, allá se toma foto, vengan Ah, gachitas, ok. Ah, sí, okay Sombrero. Sombrero. Uh. así Está <tombreo> bien, 와이똥맛인데요 잠깐만요. 어. 어. 갔다 오세요. <laughs> 어, 잘한다. <웃음> 오케이, 오케이. 새또 야. 어, 새가 여기 있어. 날개를 잘랐나? 왜안 날아가고 있지, 이거? 안 들어. 아이고. 이거 <laughs> 없다 응? <laughs> 아열백개다 아, 뭐? 있다 여기 진짜 오야얘 애들 천국이다 친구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아, 이건 뭐야 오아이 미친 을 그리는 건가봐. No. ¿Hay, en ¿Es que ¿Hay en China? Ah, en Corea, no. Corea ¿En Corea hay otro? Ah, no hay. Tanta tecnología, mira, no. Mira, por decir ya, un ratito ya. Ver, pues, Supongamos ya. que yo quiero dibujar. Ah, no, sí. no, no, no. Ah, mira. mira. momento, esta es bien, no es así. Supongamos, ¿de acá? ¿Corea? Mira, claro. ¿Cuánto me demoro, Pen? ¿Cuánto me demoraré más o menos? ¿Cuánto demora para dibujar? ¿Ellos? Ah.

딜러인데 우리는 절대 딜러를 이길 수 없어. 어어. 저희 발 밑에 뭐가 있을지도 모르고. 나도 한번 해볼까? 어. 한번 해볼까? 어. 한번 해보자. 우리 완완소 해보자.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아번 해보자. 한요해해 y a n i e n a 3 0 0 걸리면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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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아, 맞냐 나, 아, 시시아 <mañana>. 아, <놀람> 또 내일 또 저녁 먹으러 오래. 오케이 오케이, 그시 내일 일단 무지개산에 가는데 무지개산 갔다가 그 피구 집에 이제 저녁 먹으러 초대를 받았습 <목소리도> 어, 반? 아, 이 g r a c i a 아, 오케이, gracias. 아, 이거, 이거, <목소리도> 아, <목소리도> 이거, <오케이>. 이거, <목소리도> 아, 이 <오케이. 목소리도> <그래. 목소리도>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아 이거. 이거, 아, 아거 이거, 아, 거 이거, 거아거이아 이거, 아거 이거, 이거. 이 이거. 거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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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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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 계속 이렇게 찍혀 <웃음> <웃음> 음 <왜? 웃음> <너도> 있어. 어? <laughs> 음, 뭐? 너 들었어? 너? 너 들었어? 음, 진짜 맛있어. 카스텔라인데 살짝 조금 더 뻑뻑한 카스텔 라 느낌. 음? 이제 집으로 가는 거 같아요. 내일 저는 부치개산에갈 거고 무지개산 갔다가 이제 이 친구 집에 저녁을 먹으러 초대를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분들이랑 따로 가요. 이제, 이제 무지개산 가는 코스가 두개 있는데 저는 이제 레드발리 통해서 무지개산 가는 코스로. 사실 원래 이게 보통 가는 코스는 아니고 어, 이 코스가 좀더 비쌉니다. 어, 가는 길이 좀더 이쁘다고 해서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Smell so h a r Yes, you could make it like this. Ah. 아. You could make it like this. Ah, okay, okay. From here to the r i g moment is one, one hour and a half. Yeah, you're 오케이. gonna go no fast, no slow. 음. Yeah. So, watch this. Yes. 봅시다. 어우, 아, 여기 그늘이라서 진짜 춥다. 아, 저 와이드는 길을 한번안 돌아오네. 그냥 지 혼자 가네 <laughs> 헤이 데스마시오데스마시오아 <laughs> 이게 <이제> 얼었어 <laughs> 이제 요라를 타고 쭉 이렇게 넘어가면 레드발리가 나온답니다 그리고 나서 레인보우 마운틴도 나온답니다 이제 점점 뭔가 이렇게 초록색에서 이게 뭔가 붉은색으로 변하는 게 느껴져요. 근데 이 루트의 단점, 원래 사람들이 많이 가는 코스 같은 경우는 알파칸가, 말인가, 뭐 이렇게 태워서 정상까지 이렇게 같이 가는 그런 게 있다 고 하더라고요, 돈 주고. 사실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어서 좀 기대를 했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어그 알파칸가, 말인가 뭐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네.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요 여기는 좀 약간 삭막해 뭔가 분위기가 뭐, 뭐 파는 사람도 없고 그래도 지금 좀 평지라서 이렇게 비디오 한번 찍어봅니다 아, 아 초반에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아, 이렇게 눈이 있어 아 시골에 내가지고잘 깨지지도 않다 이거 <laughs> 아 협곡이라고 해야되나아 진짜 멋있다 아. 이 코스가 더 비싼 이유가 <laughs> 이런 뷰를 볼수 있습니다 <laughs> 이 부드러운 모래라서 밟으면 푹 꺼져서 <laughs> 엄청 올라가기 힘드네. 약간 이쪽이이 살짝 오버 안 보고. 아, 저형 아, 여기가 4,900, 거의 한 5,000m 정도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5 0 여기는 그렇게 레드가 아닌데. 진짜 여기보다 더 멋진 것 같아요. 와, 이저 멋진 거아요아이 친구 맨로 이렇게 다녀. 된다 정말 걸까? Three coalesc. Three c o a 거 e s c y e a 이 t h This is for the mother of the earth. Imagine no sun, no mother no water, no life. Uh -huh. The Inca spirit. Ah, uh, Inca split? Yeah. You can put a in there, under the rock. Under the rock? Yeah. Ah. Uh -huh. Yeah. Ah, this... One stone, under the rock. Let's leave here. here and two. Two. Yeah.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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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Three. okay. Three. out of i Okay. okay. 어? Uh -huh. yeah. the r right e yes. okay. 와, 저기 사람들 많이 온다. 그러니까 저게 원래 루트요 아. <laughs> 저희 아마 무지개산을 보는 곳이겠때 사람들이 저기 뭐다 모였네. 확실히 좀 도대체 사람이 좀 많다. 하는 사람도 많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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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니커즈 하나 r 고 싶은데. d o l 스니커즈 a k e r s 스니커즈 o l e Says it. 이스 y s it. Says it. Says it. Says it. Says it. Says it. Says it. 아

아, 이들아 와, 얘들 봐. 아, 멋있다. 이 정도면 내겠지 여기 보이는 게. 아, 날씨가 예쁘다. 저기 설산도 있어요. 이제 내려가 봅시다. 이 길로 내려가는 것도 뭐, 뷰 나쁘지 않은데 이쁜데. 아, 저렇게, 말타고, 너네. 아, 카바요카바요 야, yeah, vamos. 아, ah, no, no, 이 n a o s 아 t a i n 스 o n o n 아, o u s n t o n a a o s 다 아니, 뭐, 오르막길 다 이거 내리막길인데, 뭐, 이렇게 비싸. 드디어 나왔어요. 아, 진짜. 힘들다. 어, 가시어 왔다. 이제 점심 먹고 코스코 갑니다. 어, 피고 집에 가는데, 뭘사갈까 하다가 몰라 제가 페루 친구 테 물어보니까 집들이 갈때 보통 술 선물을 많이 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밥 먹고 나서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마실 만한 거를 좀 사러 왔습니다 뭘 사지 근데 아뭐잘 몰라가지고 아 디스코베 아 미노 아 아이건 레코멘다션 페루아노. 오, 시로 리아오. 아, 아로 아, 아, 이거 그냥 무난하까 아, 이거 이거 볼까 봐. 무 r 네 지금 피부가 와 있거든요, 앞에. 시다 아이고 아이고, 애기도 왔다. o l a Buenas tardes. o no, me o 아, muy bien. c m o estás? 잘했에서 보면 멀리다어 오늘 말좀 많이 해 왔어? 안 아직 어려서 못 가나 보다 어, 생각보다 멀다 7시 반에 탔거든요 7시 반이래 5시 반에 탔거든요, 반에 탔거든요. 네. 꺼버렸네 그거 한 30분 째 가고 있어요. 오 와, 30분을 거쳐서 날 데리러 온 거야? 아, 30분 걸쳐서 날들리러온거 야마스. 야샤스. 오케이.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한 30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제가 여행하면서 제일 해 보고 싶었던 거 플러스 가장 힘든 경험이 저는 이제 현지인 집에 놀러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 진짜 이 친구 덕분에 쉽게 할수 없는 경험을 하는 거 같아가지고 와 아, 진짜 고맙네 아미고야? 아미가? 시 아미가 아미가 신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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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이쪽아 오케이 오 어? 시, 신발은 안 괜찮은가? <목소리> <목소리> 아, 돼안돼안돼아 <목소리> 신발 괜찮나 봐 <목소리> 아, 집이 근데 생각보다 깔끔하다 엄 그란데 앤린다 네? 네, 네, 네 l i m p 내가 사줬던 거 저기서 저러고 있네 아이스 아이스크림이 있어아이 아이스크림이 오~~~ 오~~~ <놀람> <놀람> 공주님 마 q u a 로레스 l o 보리타 f a v o r i color f a v o r i t 테 e s e l Celeste. ¿Seleste? Celeste? Cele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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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사? 음, 모르지. 예전에 프로 선수로, 왜냐면, 유니코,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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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코, 프이 유니코, 프로 유로 유니코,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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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코, 프 음, 응? 그렇죠. 고가픈데 혹시 밥은 보통 몇 시에 먹나요? Sí, ya a h 아, 오케이 오케이. 10분에 먹자 아, 오케이. 오케이. 점을 찍지 근데 Está bien. Está bien? Oh, gracias. Mm. 이렇게 하면 이렇게는 하면 안된대요 이렇게 해야 된대. 음. 있게 로케 빠스 에스케 레시온 세메 로 쿠리오 꾸안도 에스토 디 콜로리아는도 아시 데 아베시온 아세르 에스토 기 에기 문기 왔어, 에기 왔어. 에감 겠다 음. 안자 음. 너? 음? 아 이거 아들인지 딸인지도 안 물어봤네. 어. 이호 음? 이하 이호 이호 말아 아 너무 귀여워. <웃음> <웃음> 아, 아이 캉캉거리 산노. 왜 응. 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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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도? 동생, 동생 귀여워. 어, 동생 <laughs> <닛>. 귀엽대. <laughs> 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길래. 기회다 <laughs> 기회. 귀에. 애들 지금 바빠가지고 저 보고 보래요. <laughs> 와 너무 너무 가벼워. 어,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짜짜. 괜찮아 괜찮아요, 괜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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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괜찮아요, 끙끙거리지 마세요 응. 요괜찮아아요요 누군가 요셨어아요가아요괜아아 뭐레 3, 3, 3. 스3레스 34, 4드3 4 3 3스드3 4드3 4드아스 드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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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카메라를 스 <또> 보네 <laughs> 근데 10분 뒤에 먹는다고 레스 드레스 드레스 드레스

지금 아, 너무 편한데 진짜. 치타와 치즈. 치타는 뭐지? 어? 네? 미? 아하. 어? 갑시다. 어, 갑시다. 어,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웃음> 어. <웃음> 이거 어 SOS 어비노어 선물입니다. 아, 아, t 큐 a 큐 k you. 와. 아빠 아이 아, 트무드 아, 트 응. 아, 음. 뭐? good, good. <laughs> 아, 트렌 아, 드 아, 트렌드. 아, 아, 씨, 드 아, 트렌드. 아, 트렌드. 아, 트렌드. 아, 트 아, 트렌드. 아, 트렌드. 아, 아, 트렌드. 아, 트렌드. 파스타 푸레카오 음. 아, 그래. 아야, 아스르가유이도이 약간 달지만 않고 약간 좀 고소한 맛도 나요. 미숫가루 맛이 나. 스있 음. 이렇게 씹히는 것도 있어. 음. 와, 이 형님 <S> <조글라데> <S> 저렇게 먹어. 0즈잖아요 <먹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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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어야라 <laughs> <laughs> <자>, 이거 하중품 사. 스크리또. 야야 크리또 스크리또. 이거 아미 아미가랑 같이 꼬미다 먹어. Si b u e n estás preguntando si no come lo que le ofrecen. 오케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공부 열심에. Estudiar e n in inglês. Se sí, estudar i e n i n g l é s q u é significa? o s e a como me p r e g u n t a s c h a o c h a o c h a h o r a te voy a dar de el sur y a me voy. c h a u cuida-te que ciao. te vaya bien. g r a c i a s g r a c i a s 아니 또 우리 집 앞까지 또 데려다줘. 나의 쿠스코의 마지막 날 진짜 특별한 경험을 선물해 주네요. 고 아, g r c i a s m u 아, 이아단 cuidado. 아테 g r c i a s 아, g r c i a s 아, 아, 오늘이 쿠스코에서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와, 한 10일 정도 쿠스코에서 머물렀는데 아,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와 10일 동안 뭐 하지 했는데 음, 시간이 진짜 금방 가네 내일은 이키토스라는 도시로 갑니다 어, 이키토스는 아마존을 보러 가는 거거든요 어, 남미에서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아마존 투어 3박 4일 동안 아마존 투어를 합니다 어쨌든 코스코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